크림도 사고 갖다 집어넣어놓고.
칙칙 있잖아.
응? 아, 그게 코 속을 건조하게 한대.
칙칙 있잖아.
그래서 오히려 더 비염이 심해질 수도 있다 하더라고.
소영아, 맛.
있어 이제. <laughs>
시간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우와, 사람 진짜 많다. 오.
손님 잘라드리겠습니다.
발, 발.
여기에 설정이 콩밥이야.
커피. 테이크아웃.
아니, 여기 올려.
없었지?
응, 없었어. 안녕하세요. 네.
리는 음원 차트와 음반 판매량 차트를 합친 점수 50%와 MBC 라디오 온에어 차트 순위 점수 50%를 더해서 만들어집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방금 들으신 곡은요, 이번 주 11위.
네.
야, 살살. 됐어. 수도. 됐다. 끝.
성장해.
아뜨, 제발. 하지 마라. 이거 올릴게. 옮겨 준댔잖아. 제발 좀.
나 빨리 먹어, 그냥. 저기 있잖아. 아빠 저기 있잖아. 아, 저기 있잖아.
저 카메라 아니지? 큰 거. 어? 큰 카메라 어디 갔어?
되는 거.
응, 짜장면 있어.
아니, 다 먹고 나는 그게 오빠, 확실히 튀김 우동이 제일 맛있어.
응.
아파, 아파, 코 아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물 먹을 거야, 물. 랄랄랄라.
신났네.
랄랄라. 같이 태어나서.
줄 꼭. 그렇지, 줄. 손 먼저 앞으로 가고. 발, 아이고.
난 발부터 가는데, 엄마?
<laughs>
<laughs>
천천히, 천천히.
신발.
고추 터지겠다 너. <laughs>
아, 진짜.
하영 같이 가야지. 야.
천천히 들어가.
목공체험 내일 하는지 물어봐라.
네, 안녕하세요. 저 혹시 목공체험 내일도 하나요? 네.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야, 애기 놀아도 되는데. 예약 그런가?
천천히. 하연아, 남들 발만 넣는데 너는 지금 들어가 있는 거야.
왜 발로만 노는 거야?
예? 10시 오면은?
응?
10시 오면은?
응.
No, my dad was there for like 4 months or 5 months once when I was a kid, but he never lived there. He was in a town called City.
천천히.
앞에 동생 있잖아.
하연아, 천천히.
Yeah, you heard of it? Yeah.
근데 하나 아빠가 몰라.
Cold Siberian.
하나. 근데 여기 현이가 올라가면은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어. 뭐 가면 가는데
와, 친구 생겼어.
진짜.
저 친구야.
응.
8살, 8살.
저쪽으로 또 들어가.
무너졌어. 무너지면 탈락이야, 아빠.
마스크.
나가 화장실.
응? 이거 봤어?
음.
거기다.
아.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줘.
아빠는 먹는.
하나 먹어.
김치 먹고.
김치 찾아, 익었는 거 찾아 먹어봐.
요거 이건 같아.
백김치 먹을래?
뜨거워.
나도 김치 먹을래.
근데 뜨겁다. 아, 해줄게. 기다려.
내가 골라 먹을 거야.
이거 먹어.
아, 내가 골라 먹을 거야.
응.
근데 이거 씻어 먹어.
안 돼!
<laughs>
씻어 먹지 마. 이리 와.
맛있어.
응, 응. 반 잘랐어. 야, 둘 다 저기 가서 무릎 꿇고 손들어. 한번 해볼까? 그만해. 너도 찡얼거리지 마. 너 한 번만 더 찡얼거리면 저거 무릎 꿇고 손 들고 할 거야. 알았어? 듣기 싫어 죽겠네.
응? 응? <laughs> 대답 안 해. 응?
대답 안 해?
아하하하.
대답 안 해? 지금
<laughs> 엄마는 장난친다 와.
너 나오라고.
중간에 끼어서 뭐하노? <laughs>
땡겨. 아니, 넌 하지 마. 땡겨 있어. 이거 들고 와. 가방. 하나 이거 가방.
무슨 색?
뭔 색이겠어?
무슨 색?
그거 아니잖아.
없는데?
밑에 있잖아.
이거?
엄마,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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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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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하잖아. 벌려. 손들어.
아야.
무릎 꿇고 손 들어.
존말할 때 손들어.
내가.
빨리 해. 권하윤.
남들 불편하게 하면 니들 더 불편하게 할 거야, 엄마가.
네.
알아들었어?
네.
니들 목소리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 손 들어. 왜 안 들어? 하나, 둘. 딱 1분만 하고 있어, 조용히. 시간 봤어.
손 아파.
3분 할까, 집에서처럼.
여기 바닥골을 꺼 아니면
아빠 사과 깎을 거야. 사과 드려.
응?
바닥골 꺼.
아니, 지금 조금 일단 많이 따뜻해졌네.
엄마 이거 떼?
별로 금방 마르겠다.
엄마 이거 떼?
어, 떼서 꽂아.
나도 꽂아도 돼?
응.
그 아저씨 안 만든다, 이렇게.
응.
커피 마셔.
감사합니다.
응, 고마워요. 몇 시 있다.
뭐 돼?
뭐네?
응.
아빠는?
너 잘라 먹으면 돼.
왜? 엄마야.
자, 찍어줘라, 애를. 별아.
엉덩이 뚱꾸, 엉덩이 뚱꾸,
야, 똑바로 서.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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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해.
빨리 똑바로 서.
들어가 돼? 아이 좀 만지지 말라고. 나도 해보자. 아, 정리하지 말라고. 나도 해보자. 야, 이제 올라가 볼래. 여기 초록색까지 완성. 아, 다시 가.
들어가.
여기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공 체험하러 오셨어요?
네.
아, 그걸 끌어오셨어요?
네, 여기야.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보자, 어디 앉을까? 여기 앉을까?
편백부터
평일이잖아.
어?
평일이라서 그래. 응?
왜 평일이야?
이게 이제 사포거든요. 이게 이제 풀려서
네.
응.
여기 한 세트고 이쪽에 한 세트예요. 그리고 이게 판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8개, 8조각으로 되어 있어요. 8조각으로. 요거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가지고 이거는 간격.
아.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못 박으면 되니까. 어우, 잘하네.
자, 여기 가운데 박는 거야.
아직 안 박았네. 색 더 박아.
호영이 박아. 호영이 박아. 응. 아빠랑 같이 해. 그렇지. 어우, 잘했다. 자, 시작.
홍이야, 그게 아니야.
그래서 그만. 야, 다 쪼개겠다.
<laughs> 박력 있네. 어? 아빠랑 만들어. 자, 이렇게 해놓고.
넌 그건 호영이잖아.
아까처럼. 잘 들어가고 있어? 오, 야, 그냥 한 번에 됐다. 어?
올라와.
공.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아니.
자, 이걸로 하시면 돼요.
네.
아이고, 다시.
아빠, 자, 오, 잘했어.
하고, 딱 저 자리만.
이야.
이야, 잘했어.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굿잡.
야, <laughs> 굿잡 진짜 잘했네.
그 송곳으로.
자,
송곳으로
아빠 나 완성했어.
잘했어요. 야, 이제, 이야.
엄마 나 꾸미고 싶어.
자, 시작. 사진. 하나, 둘, 셋.
이거 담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한번 돌려.
나 이거 나도 먹을래.
자, 초코 줘봐.
엄마 나도 진짜.
풀어야 돼. 뜨거워.
맛있다 엄마.
갈 땐 10분도 안 돼. 10분도 안 돼.